한국전쟁 당시 수영 비행장은 유엔군의 상륙 거점이었습니다. 올해 기념식이 옛 수영 비행장 터인 영화의 전당에서 열린 이유이기도 합니다. 천구백오십 년 전쟁 발발과 함께 부산은 전투병력과 군사물자 수송의 최전선에 있었습니다. 휠체어에 몸을 싣고 이역만리 부산을 다시 찾은 참전용사와 가족 이백여 명이 일제히 부산 유엔 기념공원 묘역을 찾았습니다. 흑백 사진 속 열아홉 살 어린 군인은 주름이 깊게 패인 노인이 됐지만 눈앞에서 전우를 잃었던 기억만은 어제 일처럼 생생합니다. 리처드 카터 씨는 참전 중 직접 찍은 사진과 당시의 화폐를 기증하며 한반도 평화를 기원했습니다.
Everyone wishes will happen.
전쟁의 폐허를 딛고 올라선 부산을 바라본 참전 용사들은 평화를 위해 한국행을 택했던 칠십여 년 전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.